큐브뉴스입니다. 자유한국당 울산시당 대변인단은 오늘 시의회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청와대 비위 첩보 최초 제보자로 지목된 송병기 울산시 경제부시장을 비난했습니다. 이들은 송철호 시장의 핵심 측근이 김기현 전 시장 의혹을 제보하고 청와대가 이를 근거로 경찰에 하명 수사를 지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송철호 울산시장이 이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하는 것을 믿을 수 없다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울산시의회 박병석 의원이 발의한 농수산물 도매시장의 청과 위탁 수수료를 낮춰주는 조례안이 울산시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상임위를 통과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농림축산식품부에 질의한 결과 업무 규정 변경을 승인할 수 없다는 답변을 들었다며 불승인될 조례를 올릴 경우 향후 국비 지원 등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러나 시의회는 동료 의원이 발의한 조례안이라는 이유로 이를 가결해 향후 논란이 예상됩니다. 울산 농수산물 도매시장 종사자 모임은 오늘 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농수산물 도매시장의 이전 부지가 율리로 결정된 것에 대해 울산시의 명쾌한 설명이 없다면 수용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산지형이 아닌 소비자형으로 시장이 도심 외곽인 율리로 이전할 경우 도매시장의 적자 운영으로 종사자의 도태가 우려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유니스트 제4대 이용훈 총장의 취임식이 오늘 오전 열렸습니다. 신임 이 총장은 취임사를 통해 유니스트는 할 수 있는 것을 잘하는 대학에서 해야 하는 것을 잘하는 대학으로 거듭나야 한다며 유니스트의 신성장 동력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카이스트 부총장을 역임한 이 총장은 유니스트의 과학기술원 전환 이후 선임된 두 번째 총장으로 임기는 4년입니다.